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 도깨비입니다. 오늘은 국내에서 업비트 다음으로 많이 이용하는 거래소 빗썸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이버 같은 검색 포털 사이트에서 빗썸을 검색해 주시면 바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 메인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휴대폰 인증을 하라고 뜨는데요. 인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통신사 선택이 뜨는데 사용하고 계시는 통신사를 누르시고 전체 동의를 해주세요. 동의를 하시면 보안 인증 페이지가 뜨는데 패스로 인증을 하시거나 문자로 인증 받으시면 됩니다. 패스 인증은 어플에 설치해 놓으셔야 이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패스로 인증하겠습니다. 인증을 모두 하셨으면 이용약관 동의서가 뜨는데 모두 동의해주세요. 그 다음 빗썸에서 로그인 및 인증 메일을 받을 수 있는 메일을 등록해주세요. 인증번호를 받으셨다면 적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주세요. 넘어가시면 로그인 하실 때 쓰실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대문자 하나 이상과 특수문자, 숫자 하나 이상이 섞인 여덟 글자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보안 비밀번호 네 글자를 적어주세요. 이건 이 차 비밀번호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쉽게 빗썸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메인 홈페이지로 돌아가 정상적으로 가입이 되었는지 로그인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빗썸 거래소 가입 방법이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위한 디지털 노마드 도깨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